예레미야서 칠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서 칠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나 자기 얼굴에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솟아에 부으리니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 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그 자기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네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너에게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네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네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 진실이 없어져 네 입에서 끊어졌다 할지니라. 아멘. 네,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말씀하여 주시되 마음문 열고 아멘, 주님 말씀하옵소서. 그 말씀 받고 그 말씀 지켜 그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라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서 이 아침에 아버지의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영혼들, 심령들을 아버지께서 사랑하사 이 새벽에 부르셨사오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하루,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시작할 때 그런즉 이렇게 시작하죠. 그런즉이라는 말은 우리가 잘 이해하는 대로 오늘 본문의 내용의 원인이 그 앞에 있다는 얘기예요. 앞에 어떤 내용이 있은즉 이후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 그 오늘 본문 말씀의 원인이 되는 어, 구절이 어디냐면 바로 한 절 앞에 보면 칠 장 십오 절 말씀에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그의 성소를 주장하는 자리에서 쫓아내겠다는 거예요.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아니고 쫓아내겠다. 내가 그렇게 결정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섭리, 말씀의 약속의 섭리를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성전에서 쫓겨나도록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즉 내가 쫓아내기로 했은즉 오늘 본문에서 어 좀 눈에 띄게 돋보이는 것이 있는데요. 굉장히 단호하다는 거예요. 단호하다. 오늘 같은 본문 말씀은 뭐 이것은 뭐 해석할 것도 없고 그냥 말씀 안에서 강조되는 것들만 우리가 눈여겨보면은 아, 그 말씀이구나. 괜히 뭐, 뭐 묵상하는 듯이 뭐 연구하듯이 뭐 이런저런 단어들을 어, 뭐 이렇게 쪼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너무나 단순한 말씀이에요. 이 단순한 말씀은 가벼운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이 단순한 것도 못 잡을 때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복잡하고 어려운 숙제를 하려고 몸부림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주 단호하게 보여주는 강조하는 몇 가지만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가 한번 같이 받고 같이 기도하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단호함은 무엇입니까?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기도하지 말라, 구하지 말라, 간구하지 말라 이렇게 삼중적인 확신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어, 이보다 더 단호한 것은 없습니다. 하지 말라. 세상에 하나님께서 그의 선지자에게 기도하지 말라, 구하지 말라, 간구하지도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해서 다 응답돼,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되어진다는 생각을 갖는 것은 참 어, 아이러니한 오해예요. 하나님께서는 백 퍼센트 응답해 주시지만 내 뜻대로 내 원하는 대로 내 앞, 내 눈앞에 보이는 대로 구하는 것을 다 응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응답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이루어 주시는 응답이에요. 우리야 뭐 구하는 것들이 뻔하죠. 어, 어, 적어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어, 드릴 수 있는 영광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아요. 우리 자신이 영화롭게 채워질 것을 어, 받을 상급을 위하여서 기도하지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에 대한 기쁨을 기도하지 않아요. 저는 밥을 먹을 때마다 거의 빼놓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음식을 물론 뭐 감사하게 먹게 하지만은 이 음식을 먹을 때에 이 음식 안에 담겨진 모든 영양분을 다 내가 섭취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음식을 통하여 힘이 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기도는 그 힘으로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다시 일어나 뛸 수 있는 복을 주세요 라고 꼭 기도합니다. 음식을 잘 먹는 게 복이 아니에요. 고기 반찬 먹는 것이 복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하여서 아버지께서 내게 채워주시는 에너지가 있는데 그 에너지를 어떻게 할 거냐요. 어디다 쓸 거냐 이거예요. 세상 일에, 엉뚱한 일에, 나 좋아하는 일에 쓰지 아니하고 아무쪼록 내가 순간의 힘 있다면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해 주세요 라고 나는 그것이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주머니에 많은 것이 있는 것이 복이 아니라 바로 쓰는 것이 복이요, 내 건강이 백수하는 것이 장수의 복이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순간이라도 살아드리는가 하는 것이 진정한 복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방향과 기도하는 내용을 오늘은 좀 하나님 앞에 맡길 필요가 있어요. 해야 될 기도와 하지 말아야 될 기도가 있어요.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아마 하나님께서 생각할 때에 이놈이라면은 또 이거 내가 하는 이, 이 백성들을 쫓아냈다고 하면은 아이고 하나님 그러시면은 안 됩니다. 백성 편에 서서 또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겠지. 그런데 얘야, 나는 정했다. 이 백성에게 꼭 필요한 것이 뭔지 정했다. 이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늘의 단비와 땅의 소산들이 아니라 지금은 이 아이들이 잘못 가고 있는 그 방향에서 돌이켜야 되는 그러한 채찍이 필요할 때이다. 그러니 백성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지 말라, 간구하지 말라, 그런 의미인데 얼마나 단호한지 삼중적으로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 사랑하는 땅에서 쫓아내야만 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오늘 본문 말씀 다음에 이어서 보면은 이 백성들이 하늘 여왕을 위해서 과자를 만드는데, 과자를 만드는데 이거 제물을 뭐, 어, 그 제사를 드리는 그 자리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먹을 것들을 만든다는 거겠죠. 뭐 달콤한 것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어, 대표적으로는 우리가 익히 들어온 아스다롯이라든지 뿌리가 되는 아세라든지 뭐 이러한, 어, 이름을, 이름을 가지고 있는 하늘의 여왕을 이, 이야기합니다. 어, 그 여왕의 이름이 어느 나라에서 어떻게 불렀느냐, 뭐, 어, 뭐 헬라 말로는 아프로디테라든지, 어, 비-, 어, 로마에서는 비너스라고 불렀든지 애굽에서는 아낫이라고 부르고 바알과 아세라라고 하는 이름으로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데, 공, 어, 이, 어, 기대하는 이 여의, 여, 하늘의 여왕으로 받을 수 있는 그 가상의 축복은 뻔한 거예요. 풍요와 다산의, 어, 풍요와 다산이고 풍요와 다산을 누릴 수 있는 쾌락의 신이에요. 그러니까는 누가 이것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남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는 사람들이 이 하늘의 여왕을 찾고 있는데 왜 찾습니까? 풍요와 다산과 쾌락을 위하여서 지금 집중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로 집중한다고요? 자식들은 나무를 캐오고 아비들은 불을 피우고 여인들은 빵을 만들어서 떡을 만들어서 과자를 만들어서 제사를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뭐냐면 온 가족이 다, 온 가족은 크게 보면 온 사회인데요, 모든 사람들이 철저하게 여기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 빠져 있어요? 다산과 풍요와 쾌락에 빠져 있다고요. 지금 이 시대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 시대는 더하죠. 이 시대야말로 정말 쾌락이 전부요, 많은 것이 전부요.
이러한 안타까운 시대 속에서 온 가족이, 온 사회가 우상을 숭배하는 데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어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게 하고 세상의 풍요에 빠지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 앞에 무릎 꿇게 하고 그 십자가 바라보며 구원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말씀하고 또 말씀하고, 이 우리 성경에 기록되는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호세아나 뭐 이러한 선지자들을 통해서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뭐라고 하십니까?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얼굴을 향하지도 아니한다. 완전한 외면이에요. 듣지도 않고 순종도 않고 향하여 얼굴을 향하여서 바라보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완전한 외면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삼중적 고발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단호하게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현상을 어, 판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 반복되어 이십육 절 내려가 보시면은 이십육 절 말씀에도 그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말씀하도록 보내어 주는데 듣기는 들리죠. 선지자들이 외치니 들리죠. 받기는 받아야 되겠죠. 그 백성들이 그 앞에 제사를 드리느라고 서 있으니 받기는 받아야 돼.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이십사 절에서는 그들이 그렇게 시작을 해요. 그들이, 하나님께서 구하신 백성들이. 근데 이십육 절에서는 그들이, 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뭐라고 해요? 너희가, 너희가. 그들 이야기가 아니라 너희가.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 묵상할 때에도 꼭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누가 말하듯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랬을 때에도 지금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읽고 말씀을 받으며 기도하고 있는 너희가, 너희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들보다 낫지 않아요. 우리는 그들보다 더 분명한 믿음으로 씨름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더 많은 유혹 앞에 던져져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래서 듣지 않고 받지 않고 따르지 않고 귀를 기울여 들으려 하지도 않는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그 위에 부으시는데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꺼지지 않는 불에 살라지리라. 꺼지지 않는 불, 우리는 보통 지옥을 설명할 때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 불에 던져지리라 이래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향한 채찍으로 준비하신 것이 무엇이냐? 꺼지지 않는 불이래요.
하나님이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다 넘길 수가 없습니다. 회개하며 하나님 얼굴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한없는 사랑, 자기 자기 독생하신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까지 내가 너를 사랑한다 건져주시는 사랑이 있으나 죄에 대해서는 단호합니다. 시편 칠 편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도 보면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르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활을 준비한 것이 아니라요, 이렇게 당겨서 예비하고 있어요. 이제 요거만 딱 놓으면 끝나는 그러한 순간 아닙니까? 그 활은 어떤 것이냐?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이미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이니라 그랬어요. 불화살이니라. 화살은 던지면은 꽂히는 사람을 죽이지만 불화살은 던지면은 이 맞으면은 그 집을 다 태우지 않습니까? 성을 태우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화살뿐만이 아니라 꺼지지 않는 불로 준비해 놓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끔찍한 심판입니다. 저는 애지간히 그냥 매를 때리겠다는 것, 저도 채찍이라는 표현을 썼지만은 애지간히 채찍이 아니라 불화살로 멸하겠다라고 하는 심히 두려운 말씀이에요. 성전이 있는데 거기서 제사를 드리는데 만족하면서 낄낄대면서 아, 오늘도 완전히 제사를 다 드렸어. 질서에 따라서 드렸어. 오늘 제사장, 제, 제사장 제사 드릴 때 참 잘하더라. 완벽했어 라고 하는데 그들을 향하여서 꺼지지 않는 불을 예비해 놓고 계시다니 무슨 일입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형식적인 예배와 더불어서 저들이 전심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풍요와 쾌락을 쫓아 하늘의 여왕을 섬기는 또 다른 삶의 제사를 드리고 있는 이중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순수한 게 좋아요. 믿음은 혼란스럽지 않은 게 좋습니다. 하나님 앞에 단순하고 아버지밖에 없습니다라는 말을 고백할 수 있는 그 신앙, 그래도 넘어져요. 아버지의 말씀만 내 생명입니다. 그래도 이것저것 궁금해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마지막 그 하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붙들고 순종하며 귀를 기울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써야 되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심판의 말씀, 괘씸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그 이중성을 고발하는 것이 아니라 늘 말씀드립니다마는 오늘도 이 새벽에 명절에 듣기 거북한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지만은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그렇게 하지 않아야지, 그렇게 하지 말아라, 제발 내 사랑하는 백성들아, 살리기 원하는 말씀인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뭡니까? 내 목소리를 들으라 하는 거예요. 내 목소리를 들으라. 내 목소리를 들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단호하고도 확실한 이중성의 범죄의 자리와 그것을 향한 심판의 단호한 하나님의 말씀, 기도도 하지 말라는 말씀 가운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목소리를 들으라. 아버지의 말씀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명절이어서 이 사람 저 사람 소식도 오고 가고 이 사람 저 사람 또 친지들이 모이기도 하고 또 다녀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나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무엇이며 듣는 것은 무엇이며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고 듣고 생각하는 이것이 우리의 삶의 삶을 주장하는 것들이라면 도대체 무엇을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까? 아무쪼록 우리가 바랄 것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저 한 말씀하여 주옵소서. 오늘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좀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순전한 그러한 순수한 믿음으로 아버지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나는 네 하나님이 되고, 너희라고 했지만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되리라. 그리고 나서 연결해 주시는 말씀이 이것이 복이야. 이것이 복이래요. 우리가 구하는 복의 종류와 가치가 오늘 이렇게 방향성이 정해지기 바랍니다. 진정한 복, 있다가 왔다가 사라지는 복이 아니라 영원한 복. 그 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되는 그 놀라운 복을 오늘 마음껏 확신하며 세뱃돈 받아 아이들이 팔짝팔짝 뛰며 아싸 많이 받았다 이, 이거 봐라 자랑하듯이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 되십니다. 내가 주의 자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영원하시거든 나도 영원합니다. 이것을 오늘 확실하게 마음 가운데 새기고 기도 가운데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목소리를 들으라. 말씀을 받을 때에도 두렵고 우리 삶을 말씀에 적용할 때도 두렵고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세계 속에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얼마나 두려운 존재인가. 벌벌벌 떨면서 예비하신 불화살, 이미 당겨놓으신 그러한 기계, 죽이는 기계 앞에서 순간 섬찟하며 큰일 났다 두려워 떨지만, 그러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내 말을 들으라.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 내 말을 새기라. 나를 쫓으라. 순종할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이 놀라운 복된 시간을 허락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는 세상에서는 무명의 존재일지라도 아버지의 생명책에 이름 새기고 아버지의 오른손바닥에 새겨진 아버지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이 담대한 축복을 가지고 나아가서 선포하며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에서 돋보이는 것은 단호함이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러한 타락한 현장들, 성전에서 제사드리지만 저들의 실제적인 삶 속에서는 그 어, 우리 말하는 방구석이라고 하죠. 떡 만들고 빵 만들고 과자 만들어서 하늘의 여왕 앞에 또 다른 제사를 드리는데 분주한 사람들이 자식이고 아비고 부녀들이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엄위하신 말씀은 잘 들어오지 않아요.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들은 잘 받으려 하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않고 귀를 기울이지 않고 얼굴을 향하여 아버지를 보지 못합니다. 찔끔찔끔 뜨끔뜨끔 따갑고 놀랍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아버지는 놀랍게도 끔찍한 꺼지지 않는 불에 사르리라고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셨는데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내 말을 받을지어다. 새길지어다. 순종할지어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셨으니 오늘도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의지하여서 우리 먼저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 마음에 허락하신 또 기도의 제목들이 있으면 하나님 뜻 안에서 기도하며 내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